다들 안녕하세요. 프로토 구십일 회차 토신 정보방 환급 인증합니다. 당첨금은 세후 금액인 거 알고 계시죠? 다들 아시겠지만 한 경기 취소되어 당첨금이 반토막 났지만 그래도 당첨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 경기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흥국생명 대 아란마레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이번 시즌 투트쿠, 김연경, 김미연, 정윤주, 김다은, 최은지, 루이레이, 김수지, 임혜림, 변지수, 세터 김다솔, 박혜진, 이고은, 서채연 리베로 신연경, 도수빈, 박수연으로 구성했다. 이고은 세터와 신연경 리베로를 영입하면서 지난 시즌 약점으로 꼽혔던 두 포지션 강화에 성공, 지난 십사일 일본 제이티와의 연습 경기에서 투트쿠, 김연경, 정윤주의 삼각편대의 화력이 나쁘지 않았고 김수지, 루이레이의 높이 경쟁력도 아주 준수했다. 또한 이고은, 신연경 새로 합류한 선수들의 안정감도 상당했다. 일본 최강팀을 상대로 삼 대 일 승리를 거두는 저력을 선보인 만큼 이번 대회 좋은 성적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코보컵에 초청된 일본의 아란마레 지난 시즌 일부 리그에서 최하위를 기록한 팀이지만 최근 비센코, 돈폰 신포 두 용병을 영입하면서 공격력 강화를 꾀했다. 다만 비센코를 제외한 대부분이 단신 선수들로 구성되어 있어 높이의 약점이 있고 지난 시즌 이십이 전 이십이 패를 기록했고 브이티브이컵에서도 오 위를 기록, 당시 한국팀 도로공사가 삼 위를 기록했었다는 점을 감안해본다면 객관적인 경쟁력이 높은 팀으로 보이지는 않는다. 아란마레는 지난 시즌 일본 리그에서 이십이 전 이십이 패를 기록했다. 물론 최근 외국인 선수 두 명을 영입했지만 이들이 팀에 적응을 마치지 않았을 가능성은 상당히 높다. 또한 대부분 단신 선수들로 구성되어 있어 파워, 높이 경쟁력이 떨어진다. 반면 흥국생명은 투트쿠, 김연경, 김미연, 정윤주 등 공격력 강점이 뛰어나 보이고 김수지, 루이레이 등의 높이도 만만치 않다. 여기에 지난 시즌 최대 약점으로 꼽혔던 세터, 리베로 포지션에 이고은, 신연경을 영입하면서 보완을 마치기도 했다. 흥국생명은 지난 제이티와의 맞대결에서 삼 대 일 승리를 거둔 바 있었는데 제이티는 지난 시즌 이십이 전 전승을 거둔 팀으로서 아란마레가 절대 넘어서지 못할 팀이기도 했다. 금일 두 번째 경기 아이비케이기업은행 대 대전정관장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이번 시즌 빅토리아, 이소영, 육서영, 황민경, 고희정, 주현희, 남은서, 전수민, 이주아, 김희진, 최정민, 김채연 세터 김하경, 천신통, 김윤우, 최현진 리베로 구혜인, 김채원, 김수빈, 김세율로 구성했다. 이소영이 합류하면서 공격력이 강화되었고 빅토리아도 파워와 빠른 몸놀림을 자랑할 수 있는 선수인 만큼 기대치가 높다.
여기에 이주아, 최정민 두 미들 블로커 자원들의 경쟁력도 상당하다. 다만 팀의 근간인 세터, 리베로의 변화가 있어 이들의 적응, 호흡이 관건일 것으로 보인다. 이번 시즌 메가, 부키리치, 신은지, 박혜민, 이선우, 표승주, 곽선옥, 전다빈, 강다연, 정호영, 박은진, 이해담, 이지수 세터 염혜선, 안예림, 김채나, 손혜진 리베로 노란, 정수지, 최효서로 구성했다. 지난 시즌 아시아 쿼터 선수 중 가장 좋은 활약을 보였던 메가가 올 시즌도 함께하기도 했고 표승주, 부키리치를 영입, 삼각편대의 구성은 나쁘지 않다. 중앙에서도 정호영, 박은진 리그 상급 미들 블로커가 자리에 있고 염혜선 세터, 노란 리베로도 노련한 선수들인 만큼 이번 대회 시즌 좋은 성적을 달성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이소영, 빅토리아가 합류하면서 공격력을 끌어올린 기업은행 또한 이주아, 최정민, 김채연 등 중앙 경쟁력도 나쁘지 않다. 다만 천신통 세터가 아직 한국 배구에 적응을 마치지 못했고 신연경 리베로가 떠난 빈자리도 걱정이다. 반면 정관장은 지난 시즌 맹활약을 펼친 메가가 올 시즌 함께하고 베테랑 표승주를 영입하면서 메가, 부키리치, 표승주 삼각편대 강점을 보여줄 수 있게 되었고 정호영, 박은진 두 중앙 자원과 염혜선 세터, 노란 리베로, 도 경쟁력이 뛰어난 선수들인 만큼 이번 시즌 기대가 적지 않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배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